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제가 최근에 방송을 좀 찍지 못했는데요. 제가 지방으로 지금 일을 하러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구정을 세기 위해서 서울로 지금 저희 집으로 왔고요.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곳은 천안 쪽이에요. 그래서 뭐 숙소 생활인데 원룸, 조그만 원룸에서 같이 생활을 하고 있어서 거기서는 조금 방송을 찍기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어서 거기서는 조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목표를 세우셔서 잘 진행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일단 파이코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파이코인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목표하는 부분은 파이코인 10만 개, 개당 1파이코인당 100만원, 그래서 1000억으로 잡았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 9월까지 제가 목표가 일반 파이코인이었는데 목표 달성을 하진 못했어요. 9월이 아니라 거의 12월 말쯤인가요? 아니면 1월 달인가? 하여튼 거의 그때쯤 1만 파이를 넘었고요. 지금 올해 목표는, 올해 말까지 목표는 2만 파이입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채굴도 하고 있고 노드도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드 점수는 처음에 제가 그 노드 컴퓨터를 몇 개월 전에 바꾸기 전에 6.15였는데 지금은 6.9까지 올라갔어요. 점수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조금 조금씩, 많이는 안 올라가요. 그래서 조금 있으면은 이제 7점대까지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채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에서는 제가 지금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게 City of Block, COB입니다. 그래서 COB의 제 그 목표는 여기 노트에다가 제가 매일같이 적고 있어요.
뭐 요거는 이제 한번 읽어드려 볼까요? 제가 요즘에 책을 읽으면서 좋은 내용들, 아 요거는 좀 괜찮다, 그런 내용들을 좀 적고 있어요. 간단한 건데, 벌고 싶은 만큼 일을 해라. 벌고 싶은 만큼 일을 해라. 나는 장사꾼이 아니라 사업가다. 투자자. 나는 내 생각의 주인이다. 그리고 이거 굉장히 좀 중요한 말이고 뭐 좀 철학적인 이야기 같아서 좀 적어봤는데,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현재다. 현명한 사람에게는 하루하루가 새로운 삶이다. 오늘은 새로운 삶이다. 아이디어나 능력을 제공하라. 이런 내용들을 좀 적어봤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날짜별로 쭉 이렇게. 내용은 여기 있다. 1월 23일, 이제 오늘이죠. 1월 23일. 네. 적고 있는데 하나만 적어요. 하나만. 그래서 처음에는 파이코인 올해 12월 말까지 COB 100개, COB NFT 100개, 100홀더 모으기 이렇게 적었었는데, 그리고 파이코인 2만 개 모으기 적었는데 하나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하나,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좀 뭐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파이코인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까? 왜냐면 COB 같은 경우는 제가 시세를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무료 채굴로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제가 유튜브 방송도 자주는 못하지만 이렇게 가끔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집중을 해야 될 곳을 하나를 선택하라라고 하면은 저는 COB라고 생각을 했어요. City of Block. 그래서 100홀더를 올해 말까지 하는 걸로, 이루는 걸로 제가 목표를 잡고 한 가지만 생각하려고요. 일단 한 가지만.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 왜 한 가지를 정했냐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일들을 하잖아요. 요즘에 뭐 멀티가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모든 일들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확 올라가는 구간이 분명히 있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 가지 일을 해요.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뭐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뭐 음악도 듣고, 그렇게 하면 다 이 일자 구간밖에 못 가는 거예요. 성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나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나. 그래서 숙소에 있을 때도 하나, 그냥 책 읽는 거, 책 읽는 거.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는 월라 그 책 읽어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한 달에 한 뭐 9,900원인가 뭐 그런 프로그램 가입해 가지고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근데 월라보다는 이렇게 책으로 된 걸 읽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제 느낌에는. 그래서 책을 읽고 있고, 하나만 해요. 숙소에서 제가 숙소 생활 한다고 그랬죠. 숙소 생활에서는 TV도 안 보고요. 책 읽을 때는 핸드폰도 책상에 안 올려놓습니다. 책 읽을 때 핸드폰 있으면 핸드폰에 시선이 가요. 그래서 아예 핸드폰 자체를 저 멀리 떨어뜨려 놔요. 핸드폰을. 그러면 여기에 더 집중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 소리도 뭐 카카오톡 이런 거 보면 또 신경 쓰이잖아요. 아, 저기 무슨 문자 왔지, 뭐 왔지. 그냥 진동으로 해놓던가. 숙소 와서는 하나에 집중하기 위해서. 하나에 집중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에 미쳐야죠. 저같이 하나의 메타버스에 미치고, 저는 부자 되기 위해서 방송을 찍는 사람이고, 부자 되기 위해서 파이코인도 하고, 부자 되기 위해서 COB도 하고, 뭐 아쿠아팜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자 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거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목표를 좀 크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목표라고 얘기했더니 애엄마한테 물어봤더니 뭐 살 빼는 거다. 근데 살 빼는 거는 다 이야기하죠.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빼겠느냐. 한 달에 뭐 1kg씩 빼겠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kg씩 빼겠다. 그럼 어떻게 뺄 거냐? 계획을 세워야죠. 내가 지금 먹는 거보다 200g, 300g씩 덜 먹어서 아니면 더 운동을 해서 빼겠다 라는 그런 조금 더 구체적인 부분이 있어야죠. 그냥 빼겠다 그러면서 빼겠다라고 말로만 하고 똑같이 먹어요. 그럼 빠지나요? 제가 봤을 때는 안 빠질 것 같아요. 그죠? 누가 그러잖아요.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살면서 바뀌길 바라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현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왜 현재가 중요하냐? 오늘 파이코인 누르고 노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공부하시고 책 읽고 나는 모든 것을 다 했어. 최선을 다했어. 후회 없죠. 오늘 삶이 후회 없으면 이게 과거가 되죠. 이제 하루 지났으니까 과거의 삶도 후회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오늘을 잘 살았어요. 오늘하고 미래도 연결이 돼 있죠. 앞으로의 내 미래의 삶도 후회가 없는 삶이에요. 그래서 저는 현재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저녁에 잠잘 때까지 이 하루가 굉장히 중요하고 모든 것에 다 연결이 돼 있고 내가 실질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보여주고 할 수 있는 현재 24시간 여기에 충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만 잘 살면 돼요. 하루만. 오늘의 삶. 오늘 힘들지, 짜증나지. 그래도 오늘 삶을 살고 나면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연결이. 연결, 연결, 연결. 근데 그런 것 같아요. 하루를 잘 버텨내는 사람, 하루를 후회 없이 사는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루를, 하루. 그 다음 하루도 또 멋있게 사는 거고요. 그 다음 하루도 후회 없이 사는 거고요.
그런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지 않을까. 오늘 하루 행복했어요. 내일 하루도 행복해요. 그 다음날도 행복해요. 근데 이 행복에 대해서도 또 오늘 좀 철학적인 부분으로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행복은 마음속에서 오는 것 같아요. 마음속에서. 제가 일을 하다 보면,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현장에 이제 위에서 제가 금속 인테리어 일을 하는데 현장에서 구멍을 뚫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최근에 하는 일, 큰 파이프를 이제 잡고 있어요. 뭐 한 9m 정도 되는 큰 파이프를 잡고 있어서 제가 놓으면 안 돼요. 이걸 잡고 있어요. 그러면 위에서 구멍을 뚫으면 먼지가 다 밑으로 떨어져요. 근데 제가 잡고 있으면서 먼지가 떨어지니까 짜증을 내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인상이 찌푸러지고 일하기 싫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이 차가운 파이프를, 그 무겁고 차가운 파이프를 꽉 잡고 있으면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한테 돈비가 내린다. 돈. 금으로 된 금가루가 나한테 떨어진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해요. <laughs> 어떻게 보면 좀 미친놈이죠. 먼지가 떨어지는데. 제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저예요, 저. 예. 먼지가 떨어져도 돈이 떨어진다 생각하면 기분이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참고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제 가족들이, 예? 따뜻한 곳에서, 저는 외부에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영하 10몇 도에도 외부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추워도 제 가족들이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생활할 수 있다면 제가 참아야 되는 게 가장이잖아요. 네. 그렇게 마음 먹으면 짜증낼 것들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내가 뭔가가 조금만 잘못해도 확 화내고 짜증내고 그러면 짜증내는 것들이 더 많이 몰려와요. 제가 웃고 뭐 그렇다고 실없이 막 웃는 그런 게 아니고요. 웃어 넘긴다는 거죠. 조그만 실수나 이런 것들은 웃어 넘기고, 뭐 화낼 때는 화를 내겠죠. 저도 사람인데. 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화낼 일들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파이코인도 끝까지 갈 거고요. 메타버스도 끝까지 갈 겁니다. 제 주위의 사람들 전부 다 안 된다, 아니다, 이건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파이코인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메타버스에서 제가 지금 올해 목표로 하고 있는 COB, City of Block, 이것도 잘 될 거라고 믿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연말까지 목표가 COB는 100홀더니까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죽어라 한번 해볼게요. 지금까지 제가 COB 같은 경우는 51개, 정확하게 51개, 그러니까 반 넘었어요. <laughs> 예. 어쨌든 반 넘었으니까 반 이상 한 거잖아요. 그죠? 51개. 예, 49개 남았는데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뭐 막 사는 거 아니에요. 저는 가장 시세가 떨어졌을 때 하나씩 하나씩, 예, 천천히 사서 모을 계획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방송을 찍었고요. 여러분들도 올해 한 해 목표하신 부분 다 잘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건강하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